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경매 탈탈탈 가입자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시월도 하루 남았습니다. 요즘 부동산 경매 또 부실채권 즉 엔피엘 공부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오늘은 경매와 부실채권 즉 엔피엘에서 조금은 중급자 이상으로 가고 싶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배당 문제 일곱 문제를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이 문제 정도는 풀 수 있어야 될 것 같고, 또 우리가 사회생활 하는 가운데 이를테면 채권관리팀 또는 법무팀이라면 이 정도의 문제는 꼭 알아야만 한다. 그리고 일반 부동산 투자 하시는 분들도 어 등기부에 이렇게 기재가 돼 있다면, 또 임차인들이 이렇게 있다면 어, 배당 순서는 이렇게 되는 것이구나. 그런 부분들을 좀 이해하면서 오늘의 배당 문제 일곱 문제를 꼭 이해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곧바로 배당 연습 일곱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 연습 일곱 문제 곧바로 갑니다. 제가 이제 그 내일 공공기관 강의를 가는데, 옛날에 이제 공공기관 막 삼 일 동안 강의를 하게 되면 배당 문제만 거의 한 백 문제 이상 풀어봐요. 백 문제. 그러면 사람들이 처음에는 아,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하다가도 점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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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백 문제를 풀 때쯤에는 아, 이렇게 배당이 되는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은 좀 핵심적인 문제를 가져왔고, 여러분들도 일단 개념을 좀 이해하면 좋겠다. 낙찰이 사억이 됐나 봐요. 그래서 배당 금액이 사억 원인가 봐요. 근데 등기부에 이렇게 기재가 돼 있대. 일월 일일 근저당권, 이월 일일 저당권, 삼월 일일 전세권, 사월 일일 담보가 등기. 오리지널 물권, 사실상 물권이라서 그냥 우리가 이런 걸 전부 다 물건 아니고 물권. 물권. 예, 한문이 좀 어렵죠? 물권이에요. 물권은 등기부에 먼저 기재된 순서대로 우선변제권이 있대. 그래서 우선변제권이 일월 일일 날 낮, 이월 일일 날 낮, 삼월 일일 날 낮, 사월 일일 날 낮. 그래서 배당 순서는 이억. 그 다음에 남는 게 있으니까 이억. 여기까지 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건의 말소기준권리는 뭐예요? 근저당권. 제일 빠르죠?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해요. 등기부는 깨끗해지는 거예요. 요 두 사람은 이제 여기서는 끝났어요. 이거 못 받은 거 누가 책임져? 채무자가 책임지는 거죠. 낙찰자가 책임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요, 요 두 사람은 혹시라도 이제 채무자의 다른 재산이 있으면 가압류, 판결받아서 강제집행할 수 있는데, 통상 이런 채무자들은 이제 거의 자력이 없어지죠, 여러분. 그죠? 예, 정말 그러면 최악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 음, 첫 번째 하나 정리하고요. 두 번째는 배당할 금액이 사억 원인데, 여러분 이제 가압류는 모두 채권이에요, 채권.
채권은 우선 변제권이 없어요. 그래서 전부 다 동순위예요. 동순위. 단 동순위인데 금액 대비 동순위예요. 금액 대비. 이게 안분배당이라고 하는 개념인데 금액 대비 동순위. 무슨 말일까? 자, 잘 보세요, 여러분. 금액이 다 똑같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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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날짜는 달라. 그래도 배당 금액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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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케이? 예. 날짜 필요 없이 다 동순위라는 거예요. 근데 금액도 똑같아. 그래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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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이렇게 된다. 자, 잘 보세요. 근데 이거 사억 원이야. 이번엔 다 똑같아. 근데 이거, 그럼 이건 필요 없다는 거죠? 근데 금액 대비 안분 배당이에요. 어, 무슨 말일까? 잘 보세요. 배당할 금액 사억이야. 이때 이 가압류가 배당 받을 금액은 이억 원. 자기 돈 이억. 나누기 총 채권액 십육. 그럼 얼마예요? 팔분의 일이니까 오천. 당연히 얘도 이억이니까 오천. 당연히 얘도 이억이니까 얼마야? 오천. 얘는 다섯 배 많으니까 이억 오천. 이렇게 배당을 받는 거예요. 오케이? 이런 개념. 아, 그냥 처음이니까 어렵지만 이 정도로만 이해를 해두면 좋을 것 같고. 이 사건의 말소기준 권리가 뭐예요? 가압류죠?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등기부상에서는 모두 소멸한다. 그러니까 경매로 낙찰받을 수 있어요. 사억짜리 만약에 아파트라고 하면. 근데 이거를 일반 매매는 못 사죠. 왜? 일반 매매 사면 이거 등기부 다 떠안아야 되는데 깡통이잖아. 이거 빚이 이렇게 많은 걸 뭐하러 사? 사억 주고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근데 경매로는 낙찰받을 수 있다. 왜? 다 소멸하니까. 그런 개념도 하나 간단히 이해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이제 배당 금액이 사억 원이야. 근데 여러분 근저당권 가압류. 얘 뭐예요? 물권, 채권. 물권이 채권보다 우선해요. 우선 변제권도 있죠? 그래서 사억 제로 이렇게 돼요. 근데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합니다. 배당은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자, 반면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가압류가 먼저 앞에 있고 뒤에 근저당권. 얘가 물권, 얘가 채권. 우리 민법은 물권이 채권보다 우선한다 그래요. 그래서 마치 사억 제로 이렇게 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돼버리면 가압류라고 하는 제도가 의미가 없어져 버리잖아요. 아니 가압류 해봤자 뒤에 근저당권 설정해버리면은 하나도 못 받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대법원이 대법원 판례에서 뭐라 그래요? 가압류가 근저당권 물권보다 앞에 있으면 금액 대비 안분해서 먹어라. 그래서 사억 사억이니까 이억 이억 이렇게 배당을 해서 가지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대법원 판례, 줄여서 대판의 입장이다. 대판. 오케이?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를 풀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집중해서. 자, 배당 금액이 사억 원이야.
근데 메뉴에 가압류가 올라와요. 그러면 가압류가 받을 금액이 얼마야? 이억. 나누기 총 채권액 팔분의 이는 사분의 일. 사억의 사분의 일은 얼마예요? 일억. 그러면 사억 중에 얼마 남았어? 이제 삼억 남았죠? 삼억 남았는데 여러분 뭐예요? 다음이 뭐야? 근저당권. 얘는 물권이잖아. 물권 우선변제권. 그래서 얘는 이억을 다 받아요. 이억을 다 받아. 그럼 얼마 남았어? 이제 일억 남았어. 일억 남았는데 아까처럼 가압류가 근저당권보다 앞에 있어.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일억 원을 금액 대비 안분. 금액이 똑같으니까 영 점 오, 오천만 원. 영 점 오. 이렇게 배당을 받아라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뭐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이런 개념을 여러분들이 또 조금은 어, 알아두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어쨌거나 이 사건의 말소 기준권은 뭐예요? 가압류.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한다. 거기까지 암기를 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 배당 문제 일곱 번째. 요거는 이제 임차인이 여러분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임차인이 일월 일일자, 임차인이 이억 점유 전입신고, 그 다음에 근저당권 이억, 임차인 점유 전입신고 확정일자 이억, 가압류 이억. 여러분 임차인은 원래 확정일자가 없으면 배당을 못 받아요. 우선변제권이 없기 때문에. 단 소액 임차인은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이억 원은 소액 임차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배당 금액이 없어요. 사억 원인데 근저당권 당연히 이억 받겠죠? 자, 임차인이 확정일자까지 받았어요. 그럼 우선변제권 언제 생겨요? 삼월 이일 영시. 그래서 얘가 빨라. 이억. 가압류는 못 받아요. 배당이 이렇게 돼. 근데 문제는 얘예요. 얘. 여러분 얘가 선순위 임차인이에요? 후순위 임차인이에요? 선순위죠. 왜? 이 사건의 말소기준 권리. 말소기준 권리보다 대항력이 빨라. 그죠? 예, 근데 배당을 못 받았어. 얼마? 이억. 누가 책임져? 낙찰자. 그래서 사실은 낙찰자는 낙찰금액 사억 플러스 이억. 그래서 육억에 낙찰받은 꼴이 되는 것이다. 그런 개념을 여러분들이 또 조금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 오늘의 배당 문제 일곱 문제, 또 물권의 우선 변제권, 또 채권의 금액 대비 동순위, 이런 내용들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임차인들은 확정일자가 없다면 소액 임차인이 아닌 한 배당을 받을 수가 없구나. 또 낙찰자 입장에서는 선순위 임차인이 못 받는 보증금을 떠안는 것이구나. 이러한 전반적인 내용을 이번 배당 연습을 통해서 완벽하게 이해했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보다 더 설레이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